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은 굉장히 특별한 날이다라는 겁니다. 이번 한 주 우리가 주님의 성탄절을 기념하는 우리가 한 주를 보낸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빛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시기 위해서 이 땅에 빛으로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오늘날 이 시대에 굉장히 꼭 필요한 존재이시며 꼭 필요한 의미를 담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어떤 시대입니까? 참으로 암울한 시대요, 때로는 어둠의 시대며 때로는 굉장히 힘든 시대를 겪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셨던 그 당시만 해도 신앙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어떻습니까? 굉장히 암울한 시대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둠의 시대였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암울한 시대였으며 기독교가 굉장히 위축되었던 그 같은 시대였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시대에 예수님은 오셨어요. 빛으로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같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빛 되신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천사들이 목자를 찾아옵니다. 이 양떼를 지켰던 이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찾아와 그들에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을 합니다. 어떠한 말씀을 전합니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소식의 대상은 누구였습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대상은요, 바로 예수님을 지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요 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목자들 어떻게 행합니까? 그냥 소식을 듣는 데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어때요? 예수님을 만나고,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천사가 그에게 가르쳐줬던 그 소식을요, 어떻습니까? 마리아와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와 같이 전했던 이 목자들 돌아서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한 것은요, 예수님 어떻습니까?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오심은요, 우리가 이번 한 달을 거쳐서 우리가 보았듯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소망과 기쁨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우리가 어떻습니까? 사랑과 평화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런 주님을 기념하는 날, 기념하며 우리는 성탄절을 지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성탄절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냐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성탄절 가족과 보내기도 하고 때로는 친구들과 보내기도 하며 때로는 이웃들과도 함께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계획 속에서요, 오늘 말씀을 듣고요, 여러분들 성탄절의 계획 속에요, 한 가지를 더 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계획 가운데 이 추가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성탄절을 같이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첨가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성탄절의 의미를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또 우리가 성탄절을 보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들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이냐라는 겁니다. 그 의미에 맞게 우리가 어떻게 보낼 것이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첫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이요, 바로 목자의 삶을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탄절의 계획, 어떠한 계획이 있든 간에 그 속에 추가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건요, 여러분들 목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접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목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전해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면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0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이와 같이 목자들에게 전합니다. 이 목자의 직업 무엇입니까? 바로 양을 지키고 양을 돌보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목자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소식이요, 바로 목자들에게 전해졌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그 누구도 아닌 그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또한 어떤 재물을 가졌던 사람도 아닌 어떻게 보면 아주 평범하고 어떻게 보면 아주 낮았던 이와 같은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전해졌다라는 겁니다. 왜 하필이면 이와 같이 목자들에게 전해졌느냐라는 겁니다. 그 이유를 보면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4절에서 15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예수님 어떻습니까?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주님은요, 목자 되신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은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으시며 목숨까지도 버리셨고 십자가를 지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이와 같이 우리로 하여금 목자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왜요? 우리로부터 죄악으로부터 또한 죄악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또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들, 그렇다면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이냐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목자의 삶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의 사명을 맡은 자로서 목자의 삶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목자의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목자의 삶은요, 함께하는 자다라는 겁니다. 함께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주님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렵고 힘든 순간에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이 어렵다고 힘들다고 그냥 가만히 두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냥 지켜만 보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도망가거나 어디 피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늘 항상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셨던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23편 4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네.
내가 아무리 어려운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주님은 어떻습니까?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이 땅에서 어떻습니까? 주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셨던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냥 함께만 하시나요? 아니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는 거예요. 목자 되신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어떻습니까? 우리가 목자된 우리의 삶 역시 어때야 됩니까? 우리도요, 정말로 주님 안에서 목자의 삶으로서 우리는 어려움을 겪고 힘듦을 겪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어줄 수 있는 저희들 원합니다.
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으로서의 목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목자의 삶은 어떻습니까? 목자의 삶은요, 인도를 해요. 인도함이 있습니다. 양은요, 자신이 갈 길을 알지를 못해요. 목자가 그 길을 인도를 합니다. 이쪽으로 가라 하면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라 하면 이끌어주는 대로 이끌림을 받는 것이 바로 목자의 삶이다라는 겁니다. 목자는요, 그 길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가 어떠한 길을 가야 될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길을 걸어가야 되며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들, 이제는 양을 이끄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부족한 것을 알고 쉴만한 물곳으로서 쉴 곳을 알고 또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게 할 수 있는 그 같은 인도함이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거든요. 시편 23편 1절에서 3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를 이렇게 하세요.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예? 또 우리 어떻습니까? 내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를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또한 내 영혼의 나약함을 아시고 그 나약함 가운데 힘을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안에서 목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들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바로 본이 되어줄 수 있는 자들이 원합니다. 세상에 믿는 자로서 본이 되어져서 정말로 인도하며 이끄는 자가 되어주시는 자들이 원합니다. 내 자신이 어떠한 길로 가야 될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세상의 많은 양들은요, 어디로 가야 될지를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 가운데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참다운 길로 이끄는 자가 되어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목자의 삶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목자의 삶은요, 사람을 귀히 여긴다라는 거예요. 한 영혼을 귀히 여긴다라는 겁니다. 여기 길을 잃은 어린 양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길 잃은 어린 양이 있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주인은요, 목자는 그 잃은 양을 찾기 위해서 헤맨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15장 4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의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이 세상에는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별히 성탄절을 맞이했을 때 성탄절이 예수님의 탄생을 모르는 사람도 있고 또 알면서도 그 의미가 퇴색되어져서 어떻습니까? 때로는 그냥 쉬는 날, 때로는 노는 날, 아니면 산타의 날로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어린아이들이 그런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보다 산타가 우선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와 같이 길을 잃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떻습니까? 이 기쁨의 날, 이 기쁨을 나누기는 조차 어떻습니까? 자신의 상황이 힘겨워서 기쁨을 나누고 함께하는 것보다 어떻습니까? 자신의 고난을 어떻게 자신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라고 힘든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 때로는 어떻습니까? 소외된 사람이다라고도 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힘겨운 상황 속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영혼들 어떻습니까? 우리는 목자로서 사람을 귀히 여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매년 어때요? 성탄절을 맞이하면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을 어떻습니까? 되돌아보고 그들에게 때로는 선물도 하고 그들을 위해서 때로는 여러 가지 돕는 손길로서 다가간다라는 겁니다. 이번 성탄절 드려지는 헌금도 일부는 어때요? 우리가 이웃돕기를 통해서 우리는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이번에 지난주에는 어때요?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한부모 가정과 또한 미혼모 가정의 기적의 물티슈도 전했고, 또한 성탄절을 맞이해서 케이크도 준비해서 보냈습니다. 케이크도 준비해서 보냈어요. 네. 이와 같이 어떻습니까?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함께 기쁨을 함께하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왜요? 그들 역시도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귀한 영혼이며 함께 기뻐하며 함께 나눠야 될 소중한 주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정말로 우리가 목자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와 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들을 우리가 귀히 여기며 또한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귀히 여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번 성탄의 계획 속에서 여러분 한 가지 의미를요 더 추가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추가했느냐? 내가 목자의 삶을 살겠다라는 그 같은 마음과 결단의 삶을 여러분들 추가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저와 내 목자의 삶을 통해서 내 주변을 살필 수 있는 저연대가 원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소외된 자들을 함께하며 주님의 탄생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귀히 여겨 정말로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같은 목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연대가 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때야 됩니까? 우리가 성탄의 기쁜 소식을요 전해야 돼요. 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때로는 기억하실 분들이 계십니다. 신앙생활 좀 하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예전에는요, 성탄절에요, 새벽송이라는 것을 했어요. 그죠? 네, 새벽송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길을 다니면서 찬양을 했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저들 밖에 한밤중에 하면서 어때요? 거리거리마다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24일 날 저녁이 되면 교회들이 다 나와가지고 길거리에서 찬양도 하고 서로들 지나다니면서 각각의 교회는 다르지만 서로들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인사도 하고 정도 나누고 기쁨도 나누고 그랬습니다. 길 다니는 사람들한테도 어때요? 메리 크리스마스 믿든 믿지 않든 사람들에게 인사도 하면서 내일 성탄절이니까 교회 나오세요 하면서 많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세요. 그런 게 없어요. 예전에 길거리를 가더라도 어때요? 계속적으로 한 달 내내 길거리에서 뭐가 합니까? 찬양이 흘러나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성탄의 기쁨을 같이 나누고 같이 즐겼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성탄이 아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모든 나라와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날을 기념하며 기뻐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어느 순간 때부턴가 이와 같은 것이 사라졌어요. 지금 보세요. 어느 곳을 가든지 캐롤 하나님의 찬양하는 그 찬송 소리를 듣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도 어떻습니까? 이와 같이 예전처럼 뜨거운 열정이, 뜨거운 기쁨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요, 이와 같은 속에서 우리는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의 가정을 때로는 우리는 방문하며 이와 같이 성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알렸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요, 분명한 것은요, 기쁜 소식이다라는 겁니다. 네? 천사들이 목자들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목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누가복음 2장 10절은 이야기하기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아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탄은, 예수님의 탄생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의 한 사람의 것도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만의 소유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이들이, 모든 백성들에게 영향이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임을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네.
이렇듯 주님의 탄생은요, 모든 이들에게 기쁨이다라는 거예요. 모든 이들에게 영향이 미칠 기쁜 소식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만이 아니라 정말로 믿든 믿지 않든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며 즐겨야 될 날이 바로 성탄절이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이 성탄의 기쁨을요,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목자들 역시 천사들이 자기에게 말한 것을요, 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누가복음 2장 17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아멘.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어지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되어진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한 행복을 나눌수록 행복은 커지고 슬픔은 나눌수록 가벼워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탄생은요, 모든 이들에게 기쁜 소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 기쁜 소식 우리가 나누게 되어질 때 그 은혜와 기쁨은요, 배가 되어지고 또 그 은혜와 기쁨은요, 우리 가운데 축복이 되어져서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탄생이 좋은 영향이 되어지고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아니 목사님 전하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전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막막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늘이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목자의 모습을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배우고 또 목자의 모습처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성탄의 기쁨의 소식 우리는 분명히 전해야 됩니다. 전해야 돼요. 우리의 가까운 가족과 또한 친구와 이웃에게 그들에게도 동일한 기쁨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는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배우자라는 게 어떻게 전해야 될지 오늘 목자를 통해서 배우자라는 겁니다. 목자들은 어떻게 전했습니까? 그들은요, 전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그들은 마음에 간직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세요. 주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기쁨을요 마음에 간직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아멘.
목자들은요 체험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들 가운데 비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 가운데 임하는 것을 그들은요 체험을 했습니다. 우리도 체험을 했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의 은혜가 나의 가운데 미친 것을요 어떻습니까? 우리는 체험을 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렇게 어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함에 있어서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받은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축복을요 기억하고 마음에 간직하며 하나님 안에서 뜨거운 찬양의 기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그들은 들었습니다. 무엇을 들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들은요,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9절, 2장 10절에서 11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그는 천사를 통해서 들었어요. 다윗의 동네에 그리스도의 구주가 나심에 대한 기쁜 소식을 듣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오늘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목자의 삶을 살아라고 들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성탄의 기쁨을 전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그 들음에서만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한 그들은 어떻습니까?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누가복음 2장 13절에서 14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시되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이와 같이 전함에 있어서 외치는 자가 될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이렇듯 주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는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체험한 하나님을 그들은 어떻습니까? 증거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들은 말씀을 가지고 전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이와 같은 삶을 경험한 우리들이 주님의 성탄의 기쁨이라는 선물 보따리를 가지고 저희들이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행동으로서요, 실천해야 돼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가라. 그리고 어떻습니까? 찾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천사들 목자들에게 구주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러 가라라고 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2장 12절은 이와 같이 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목자들 자신들의 그 같은 천사들의 말을 듣고 그들이 어떻습니까? 자신들끼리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루어진 것을 보고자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누가복음 2장 15절에서 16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아멘. 복음이든 어떤 일이든 가만히 있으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네? 늘 마음과 생각으로만 하면 어떤 내 삶에 있어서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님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과 생각으로만 있으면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내가 마음에 감동이 있다면 그 감동을 실천해야 내 삶 가운데 역사도 일어나고 변화도 일어나고 기적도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세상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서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가정, 이웃, 친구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또한 주님의 성탄의 기쁨은 뒤로 하고 정말로 세상의 기쁨만 추구하는 사람도 있습니까? 아니면 정말로 이 날이 기쁨의 날인지도 모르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또한 소외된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 가운데 기쁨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그와 같은 가운데 정말로 행동으로 옮겨 실천하며 가서 찾아가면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어떻습니까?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변화를 이루어내신다라는 겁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의 행동으로서 실천하며 가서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소망드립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분명한 것은요, 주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2장 12절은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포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네.
목자들에게는요, 아기의 그 천사들의 말을 듣고 가서 아기 예수님을 보았을 때 그들은 어떻습니까? 그것이요, 표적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 가운데 역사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어떻습니까? 찾아갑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루어진 것을 보는 같은 역사적인 경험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곳에서 어떻습니까? 그들은요, 천사들이 말한 것을요, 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놀라워해요. 그리고 마리아는요, 마음에 새겨 생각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누가복음 2장 17절에서 19절을 통해서 보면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아멘. 주님은 전하는 자에게 표적을 보이십니다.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표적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듣는 자는 놀라움을 경험하고 또한 그 놀라움이 마음에 새겨지는 역사가, 마음에 감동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러게 어떻습니까? 우리는요, 목자들처럼 기쁜 소식을 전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 속에서 주님께서 표적을 나타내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역사를 하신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기쁨의 소식을 듣는 자들에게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전하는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전하는 자답게 하나님을 찬송하며 내가 경험하고 체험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그냥 전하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 전하십시오. 그 가운데 분명하게 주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이번 성탄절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의미와 계획 가운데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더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추구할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을요, 전하세요. 내가 아는 모든 이들이 다 함께 성탄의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성탄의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부에도 그랬어요. 내 가까운 가족과 이웃과 친구가 있다면 우리가 함께 드릴 수 있는 성탄절 예배가 되자 그랬습니다. 어떤 것, 특별한 걸 준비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기쁨만큼은 우리가 함께 나눠서 함께 선물도 나누고 또 함께 기쁨의 소식을 듣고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와 같은 내 가까운 사람과 함께 드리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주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주님께서 기쁨을 우리에게 충만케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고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쁨이에요. 행복 아닐까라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면 우리 가운데 기쁨을 주세요. 주님을 만나면 우리 가운데 행복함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 역사하심이 정말로 모든 이들에게, 내 주변에 믿든 믿지 않든 모든 이들에게 전해줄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드립니다.